예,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번지없는주막, 아주 오래된 노래죠. 추미림 선생님 작사, 이재호 선생님 작곡, 백년설 선생님 노래. 예, 백년설 선생님은 어, 저도 많이 들어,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예, 유튜브에 있는 거를 백년설 선생님 노래를 많이 들어봤는데 아주 노래를 잘하시네요. 예. 번지없는 주막은 원래 캬바레 일하면서 많이 했던 노래인데 어, 일단은 원래 원곡은 차차차죠. 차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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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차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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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그래가지고 이게 라틴적 음악이죠. 어, 차차차 어, 옛날에 캬바레 초창기에는 차차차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좀 한참 생활할 때는 차차차는 아예 안 하고 전부 디스코를 했었죠. 예, 이번에도 그냥 성인분들은 디스코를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리듬은 디스코로 정의했어요. 아, 그리고 어, 연주는 백사십오 올려드렸고 이제 배우기 강의인데 어, 일단 곡은 디스코로 할 거고요. 빠르기는 어, 연습할 때는 백이십오 정도로 어, 손가락 번호를 위해서 이렇게 하시고 코드랑 어, 스케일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제 리듬 달고 그랬으니까 조, 일단 조는 G장조 스케일이죠. G장조는 솔부터 솔까지 치시고 파이 샵이죠. 예, 손가락 번호는 이, 저기 C장조하고 똑같아요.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천천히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되고, 이게 잘 되시면 템포에 맞춰서 이건 백이십오예요. 셋, 넷. 이렇게 복 박자 안에서 연습하시고, 코드는 어, G, C, D 세븐이 다 나오고요. 예, 다 저 G장조 스케일에서 나오는 주요 삼화음이죠. 그 다음에 지 식스라고 쓴 거는 어, 차차차 음악에서 따따라라라라라 이런 거 할 때 음이 이게 식스음이거든요. 예, 그것 때문에 코드 쓴 것 같은데, 어, 옛날에 그 캬바레 할 때도 저기 트럼펫 같은 악기가, 저도 이제 현장에 있을 때 트럼펫도 불었었는데 따빠빠바바바바바바 이렇게 불었죠. 차차차 음악이 흔하게 나오죠. 그, 그, 그러니까 지 식스 코드는 지 식스는 G 코드에서 미까지, 미만 추가하면 돼. 미가 식스음이에요. 그러니까 이품이 되죠. G는 레솔 C, 지 식스는 미를 추가하시고, 싫으시면 그냥 G 누르세요. C는 도미솔이고 디 세븐은 어, 잘 아시다시피 도레 파샤브라 혹은 레 파샤브라도 눌러도 상관이 없고, E 마이너는 미솔 C, B 마이너는 G에서 G에서 바로 솔 바로 밑에 파샵을 눌러요. 솔 바로 밑에 파샵. 자리 바꿈형이죠. 원래 B 마이너는 이거죠. C, 레, 파샵 C인데 어, 여기선 자리 바꿈형을 쓰기 때문에 G 코드에서 이렇게 솔에서 솔 반음 밑으로 치면 B 마이너가 돼요. 이렇게 코드는 정리하시고 어, 왼손 코드도 똑같은 식으로 이렇게 누르시고 G, 레, 솔, C, 지 식스는 레, 미, 솔, C, 그 다음에 C는 도, 미, 솔, 디 세븐은 도, 레, 파, 라, 도, 레, 파샵, 라, 그 다음에 E 마이너는 미, 솔, C, B 마이너는 레, 파샵, C. 약식 코드 하신 분들 계시죠? G는 그냥 솔 누르시면 되고 지 식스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예, 지 식스는 제가 잘 모를 테니까 약식 코드 하신 분은 그냥 지 식스는 G를 누르시면 되고 C는 그냥 도 누르시면 되고 디 세븐은 레하고 도 누르시면 되고 E 마이너는 어, 미 누르고 미 플랫, B 마이너는 C 누르고 C 누르고 C 플랫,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정리하면 코드하고 스케일이 정리됐죠. 아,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할, 할 텐데 처음에 네 줄을 정리할게요. 먼저 어, 리듬을 먼저 읽을게요. 리듬 네 줄이죠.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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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두, 두, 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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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두, 두, 두. 자, 이렇게 리듬을 충분히 읽으시고 리듬을 잘 신경 쓰셔야 음악이 들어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어, 손가락 연습을 해볼게요. 손가락 운지 연습을 할 건데 답은 아니지만 참고하라고 적어드렸어요. 일단 C, C하고 솔하고 겹음이죠. 음이 두 개, 두, 두 개 치죠. 그냥 C하고 C, 저기 솔은 꼭, 꼭 위에, 위에 C는, C는 오 번을 치고 솔은 삼 번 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레레미, 그 다음에 레미, 어, 디 세븐의 파샵 라인 것도 마찬가지로 라는 오 번, 파샵은 삼 번으로 치면 돼요. 그러니까 따따따따 세 번째 마디 첫, 첫 손가락 일 번으로 주고 그 다음에 겹음 있죠. C, C를 갖다가 삼 번을 치고 그리고 이렇게 치고 손을 밑으로 넣어서 솔을 일 번, 그 다음에 오, 레를 갖다가 오 번, 그 다음에 일 번 솔, 그리고 파샵을 이 번, 이 번이 참 운질 연습해야 되죠. 그 다음에 레를 다시 오 번, 그 다음에 파샵 이, 그 다음에 미를 갖다가 일 번.
그리고 으딴딴 하는 거 으딴딴 으딴 레는 이렇게, 이렇게 을렐레 을렐레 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 번으로 파샵을 일, 삼 번 누르시고 일 번으로 오 번으로 그 다음에 사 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운지는 뭐 여러분 편한 대로 하시고 제가 쓴 거는 저, 설명드리면 일 번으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번 분, 이 부분은 예, 저 편한 대로 참조하시고요. 꼭 이건 답이 아니니까 제가 이 부분을 한번 백이십오 템포로 한번 쫙 백이십 템포로 쳐볼게요. 백이십오로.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엔 십팔 분부터 십팔 번부터 음, 네 줄을 리듬 읽을게요. 두두두두두두 으뚜뚜뚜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으뚜뚜두두두 원 두두 두두두두두 원 두두두두두 원 두두두. 자, 이렇게 하시면 리듬 읽어진 거고요. 자, 손가락 부분을 볼게요. 십팔 마디죠. 첫 미가 삼 번이죠. 여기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그 다음에 일 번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셋, 넷. 그 다음에 이 번으로 일 번으로 셋, 넷, 원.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고, 어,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본인이 절충하셔도 물론 되죠. 이건 꼭 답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한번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번부터 리듬을 한번 읽어볼게요. 거기는 da capo 코다는 무시하고 그냥 쭉쭉 할 거니까 연주, 실제로 연주하실 때는 da capo 디씨라고 쓴 거 있죠. 사십사 마디, 사십사 마디 있죠. 그 부분에서 제일 처음, 이 곡의 제일 처음으로 가셨다가 쭉 내려오신 다음에 어, 둥그랗게 십자가 그은 거 있죠. 이게 코다인데 거기서부터 첫 번째 코다에서 두 번째 코다로 건너뛰어서 끝나시면 되겠어요. 대중과, 대중과에는 거의 비슷하죠. 폼이. 전주 있고 일 절 하시고 간주 있고 이 절 하시고 이렇게 코다 건너서 끝나죠. 거의 대부분이 그렇죠. 자, 삼십사 번 음, 리듬 읽을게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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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하시면 리듬 읽으신 거고, 리듬 크게 어려운 게 없으니까. 자, 운지를 한번 볼까요? 삼십사 번 마디죠. 첫 손가락이 일 번이네요. 일 번 하시고 이렇게 C 치시고 그 다음에 오 번으로, 그 다음에 일 번 돌려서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이 돼 있네요. 도, 솔이, 그러니까 솔릴리 밑으로 넣어서 그 부분에서 삼하고 일 쓴 건 뭐냐면 삼 번 누른 다음에 일 번으로 날쌔게 바꿔갖고 치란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소리 다시 나게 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솔이죠. 솔을 어, 솔을 사 번을 치고 일 번을 하라고 했죠. 음이 이렇게 된, 이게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그리고 네, 이렇게 하시면 어, 운지 연습이 될 것 같아요. 음, 이 부분 한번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예, 간단하게 설명드리는데, 어, 요거 끝나면 제가 바로 백사십으로 쳐가지고 전곡을 친 게 있으니까 그거를 운지랑 어, 소리 같은 걸 참조하시고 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브리 강의도 다 준비했으니까 그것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변치 않으시고 이렇게 제 강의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시간 나시면 살짝, 아주 살짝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동영상하고 악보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드립니다.